농촌 지역인 경북 군위군이 대도시인 대구시로 편입되면 도시계획과 치안, 교육 등 체계가 달라지는 게 한둘이 아닙니다. 갈등 없는 매끄러운 편입을 위해선 세심한 행정이 필요할 텐데요. 육 개월여 동안 어떤 후속 조치가 남았는지 권윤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시는 군위군을 아홉 번째 기초자치단체로 맞이하기 위해 군위군 편입 실무추진단을 꾸렸습니다. 행정부시장을 단장으로 시민생활반과 산업총괄반, 공간개발반, 교육문화반 등을 구성해 부서별 세부 추진 계획을 세웠습니다.
실질적으로 세부적인 것을 추진하기 위해서 실무 추진단도 만들고 향후에는 군위군하고 또 경북도하고 우리 시하고 같이 협의도 만들어서 세부적인 사항들을 이렇게 준비하고 결정해 나갈 계획입니다.
내년 칠월 법률이 시행되기 전에 군위 편입으로 개정이 필요한 자치법규를 정비합니다. 행정기구 및 정원조례와 도시계획조례, 시세 감면조례 등 손볼 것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군위군에 있는 국공유 재산도 인수해야 하고 홈페이지 정비, 행정구역 코드 변경 같은 전산 시스템도 정비해야 합니다. 주민등록과 인감 등 일흔두 종류의 서류를 새로 정리하고 도로 표지판, 이정표 같은 각종 표지판도 고쳐야 합니다. 내년 칠월부터는 군위에 대구 시내버스가 운행할 수 있도록 노선을 정비할 계획입니다. 대구시 의회도 식구가 한 명 더 늘어나며 변화가 생깁니다. 군위군 박창석 경북도 의원은 내년 칠월 일일부터 대구시 의회로 출근합니다. 박 의원은 상임위로 건설교통위원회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군위군민이 대구 시민이라는 걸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교통, 도로가 확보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많은 신경을 쓸 작정입니다.
군위경찰서는 대구경찰청으로 소속이 바뀝니다. 군위에 있는 일일구 안전센터 소속은 의성소방서에서 대구 강북소방서로 바뀝니다. 군위의 열세 개 초중고등학교는 대구시 교육청이 관리합니다. 대구시 군위군이 되기까지 이제 육 개월 남짓 남았습니다. 기초단체가 속하는 광역단체의 성격이 확연히 달라지는 만큼 주민 불편함이 없도록 꼼꼼한 행정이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NEWS 권윤수입니다.